우린 멋진 아이야. 좀 어리긴 하지만 하고픈 일이 나가고픈 길 해야 할 일들까지 많으니까.
이거 뭐 누가 브이로그 만들어주나 이거? 저 뽕차 나 저거 좋아해.
우린 확신 속에 숨은 불확실함, 우리란 꽃말을 지닌 라일락.
아, 진짜 재밌겠다.
영원할 것만 같은 이 시간이다. 던질게 이 청춘의 끝까지 날 깊이 잠겼어도 떠오른 듯 쓰러졌어도 벅차오른 듯 많은 어제를 지나왔으니 점이 되어버린 출발선에 무모했던 날에 날 데리러 언젠간 돌아갈 거라 믿어.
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
푸르른 공기가 나를 사무친다 가득 하늘을 나를 수 있을 듯한 밤이다. 잔요동이 헤엄쳐오는 곳이 어딘지 몰라 안 가는 건 아니야. 따사로운 온기가 덜 구름을 향하는 비행이 망설여지기도 하겠지만 한 번뿐인 이 모험을 겁내진 않아. 오늘보다 오래된 날은 없으니 어서 날아오르자. 우린 멋진 나이지만 아직 어린 아이라 빠르게 밀려오는 여정이 두렵게만 느껴질 때가 있다.
저런 거 잘해.
오늘은 지나쳐가는 유람일까 혹은 기나긴 꿈 이야긴가. 답을 찾는 건 어렵기만 하지만 따라야지 그게 청춘이라니까. 누군 위에 누군 저기 아래 또 누군 다른 길로 떠났네.
그렇다니까. 잘한다니까.
점점 혼자인 게 외롭긴 해도 멈추지만 않으면 도착해. 극과 시작의 과정 사이에 날 쉼표를 그늘진 길가에 다 푸르른 공기가 나를 사무친다 가득 하늘을 나를 수 있을 듯한 밤이다. 잔요동이 헤엄쳐오는 곳이 어딘지 몰라 안 가는 건 아니야. 언젠가 마지막 안녕이란 인사 뒤에 나오는 말, 시간은 흘러서 이건 명장면이 될 거야. 조금은 씁쓸하겠지만
너무 감동적이었고요. 다음번에는 우리 같이 말고 각자의 애인과 오는 걸로.
네.
참 오랜만에 재밌게 봤네요.
아, 예, 예, 예. 다음.
오늘은 여덟 명이서 왔지만 다음엔 열여섯 명이서 오는 걸로.
오, 하셨어요? 네.
오 년 만에 에버랜드 와서 그런지 너무 신나고 눈물이 너무 재밌었어요.
어. 그리고요? <laughs> 어떠셨어요? 어떠셨어요? 임효민 씨? 뭐야? <laughs> 어떠셨어요?
잔요동이 헤엄쳐오른 곳으로 가자.